실제로 이렇게 미세한 만분의 1의 요동을 잘 관측할 수 있게 되면서 이 만분의 1의 요동의 크기가 내가 얼마가 돼야 되는지를 다 예측을 할 수 있어요. 이 빛이 진행해 온 경로를 우주가 닫힌 우주와 열린 우주와 평평한 우주인 경우에 이 각이 1도 정도가 돼야 되는데 닫힌 우주의 경우는 훨씬 더 크게 관측이 될 테고 열린 우주의 경우는 훨씬 더 작은 걸로 관측이 되겠죠. 이걸 관측해 봤더니 우리 우주는 굉장히 평평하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그 다음에 빅뱅의 추가적인 증거는 우주의 아무 곳이나 원소들이 어떻게 분포하는지를 살펴봤더니 수소가 75%고 헬륨이 25%고 중수소나 리튬도 빅뱅 이론에서 예측한 바로 그 비율대로 존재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우주에 있는, 그러니까 초신성에서 폭발한 과정에서 만들어진 많은 원소들과 그 다음에 지구의 그 성분을 비교를 해보면 물론 아주 가벼운 원소는 지구에서 날아가 버렸기 때문에 좀 작겠지만 굉장히 유사하게 일치를 합니다. 그리고 태양의 원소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것들이 아, 우리가 그런 가스에서 만들어진 후손이구나, 이런 걸 알려주고 있고요. 근데 이 빅뱅은 아주 크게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왜 모든 곳의 온도가 같았을까 하는 점입니다. 어떤 물체를 놔두고 충분히 오랜 시간이 지나면 걔네들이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온도가 같아져요. 근데 그럴 시간이 없으면 찬물과 더운 물이 서로 알아채기도 전에 얘를 관측을 해야 되니까 그 온도가 같아야 할 이유가 없죠. 근데 이 시기로 돌아가면 빅뱅이 허용하는 시간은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 동안 같은 온도를 유지할 수 있는 그 영역은 굉장히 작은데 내가 이쪽을 보고 우주 반대편을 봐도 온도가 동일해요. 그럼 누군가가 다 온도계를 가지고 우주 전체를 돌면서 이 온도를 맞춰놓은 거예요. 굉장히 이상한 일이죠. 이게 지평선 문제입니다. 지평선이 원래 요만해서 요 지평선 안에서만 온도가 같아야 되는데 우주 전체의 우주 배경 복사 온도가 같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왜 우주가 평평할까 하는 문제입니다. 이거는 지금 평평한 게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렇게 평평하려면 예전에는 훨씬 더 정확하게 평평했어야 됐어요. 그러니까 내가 물질과 복사와 곡률을 주고서 우주를 팽창을 시키면 그 물질과 복사는 금방 사라져서 이 곡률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충분히 큰 밀도에서 시작해서 굉장히 작은 이 물질의 밀도와 복사의 밀도를 가지고 있는데 그거보다도 굉장히 작은 곡률이 있어요. 그러니까 초기 우주의 곡률은 어마어마하게 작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두 번째 평평한 우주 문제입니다.